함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네, 말씀을 다 듣고 난 이후에 말씀의 위탁 시간이 있습니다. 어, 거기 성도 부분에 조금 뒤에 중간에 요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그 부분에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금주에 또 권성량 성도님께서 또 팔 수술하셨고요. 지금 잘 마치고 예배 가운데 있고, 또 이웃분 성도님께서 또 팔에 또 수술을 하셔서 또 잘 끝내고 입원 중에 있습니다. 또 코로나로 인하여 또 어, 집에서 또 치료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깨끗하게 치료될 줄 믿습니다. 또 후유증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별 후유증은 없는데 설교할 때만 기침이 조금 납니다. <laughs> 위에서 깨끗하게 치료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때 영적인 가족이 누구인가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죠. 서로, 우리가 가족을 이끌어 일컬어서 식구라고 하죠. 식구. 식구 뜻이 뭐죠? 식구. 밥을 같이 먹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식구입니까? 식구 아닙니까? 식구입니다. 왜요? 영적인 밥을 함께 먹기 때문에. 물론 우리 육적인 밥도 함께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먹으려고 했다가 또 아직까지 어, 이 코로나가 계속 진행되는 상황 때문에 저희들이 잠시 멈춰 있는데, 영적인 밥도 함께 먹지만 육적인 밥도 함께 먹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신약 성경에 보면 교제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와요. 그 교제라는 뜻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인데요. 함께 생활하다라는 거예요. 함께. 함께 먹고 함께 생각하고 함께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코이노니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친교, 그런 뜻이에요. 삶을 함께 나누어야 됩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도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을 함께 나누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 스스로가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대신의 한 가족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나도 내가 나는 손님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시는 분이 나는 이거 손님으로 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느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요. 어, 어느 집사님께서 어, 시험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 집사님, 그러니까 제삼자가 이제 목사님하고 그분하고 아는 관계인데, 그분이 이제 교회 갔다 와서 목사님, 나 시험 들었어요. 아, 자기 교회 교인이 아니고. 그 왜 그러냐 하니까, 아니 지난주에 예배 끝나고 어, 이분은 이제 장, 어, 집사님인데 우리로 표현하면은 뭐 열심히 이렇게 교회 충성하고 그런 분은 아니고요. 이제 교회 나간 지 얼마 안 되고, 그런데 장로님이 예배 마치고 이제 가는데 자기 보고 무무 집사 밥이나 함께 하고 가지 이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기분이 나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듣고 있으니까 그 말이 왜 기분 나쁘지? 그래도 장로님께서 야, 우리 같이 밥 먹으면서 이렇게 교제하자는 그 의미인데, 이 집사님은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하면은 자기를 손님 취급했다는 거예요. 아니 적어도 같이 밥 먹자 하면은 무슨 무슨 집사 우리 함께 식사 함께 하지, 이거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밥이나 먹고 가지 이렇게 말하니까 <laughs> 자기 표현에 그냥 내가 손님이가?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곰곰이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 말에 물론 우리가 시험 들려고 하면은 말 한마디에 시험 들 수도 있겠지만, 그 어떻게 보면은 그죠, 우리로 표현하면은 그 집사님의 말이 참 자기가 생각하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 내가 손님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이런 교회가 있다는 거죠. 사무적인 교회가 있다. 교회면, 교회 오면은 일만 해야 되는 교회. 그리고 일적인 것만, 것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교회. 또 어떤 교회는 잘못을 지적하고 꼭 청문회 같은 교회, <laughs> 국회 같은 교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교회는 사고 팔고 거래하다가 가는 시장 같은 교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나 교회는 가정과 같아야 된다라고 말씀. 교회는 무엇과 같아야 된다고요? 반드시 가정만을 뭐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족이라는 생각이 없다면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아니죠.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이 말씀을 가끔 가다가 보면 시험에 들 때 있잖아요. 그죠? 아, 예수님께서는 가족도 없나?
그러나 오늘 말씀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때 그 말씀이 왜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주셨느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공관복음에 다 나와 있어요. 공관복음이라는 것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이 말씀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까? 모든 말씀이 중요하지만 이 세 복음서에, 그죠? 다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이 왜 나왔느냐? 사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라고 했을 때 그럼 그 말씀이 무엇이 있습니까? 앞에 그냥 보면 돼요. 앞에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예수님을 보고 바알세불을 세불을 힘입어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했느냐? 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적어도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보고 야, 사탄의 힘을 힘입어서 역사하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은혜를 베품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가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씀하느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명은 와서 선생님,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십시오. 제가 지난, 말씀, 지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이 보여달라는 것은 믿음이 없어서 믿음을 달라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표적을 보여줬지만 다른 표적을 또 보여달라는 거예요. 즉 말해서 믿음이 없는 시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동생들과 어머니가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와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럼 다른 복음서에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왜 왔느냐라고 했을 때 마가복음 삼 장에는 보면 예수님을 뵙기를 청했으나 사람들이 많아 뵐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 사람들이 많아서 들어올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어, 예수님께서 옛날에는 이렇게 어, 가르치기도 했어요. 예수님에게는 친동생이 없다. 그리고 누이도 없다라고 가르쳤어요. 과거에는. 왜냐하면 예수님만 오직 마리아의 아들이라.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나와요. 분명하게 나와요. 마리아가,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뒤에 동생들이 있었어요. 육신의 동생. 특별히 거기에 대표적인 인물이 야고보고 그리고 유다가, 그러면 유다서를 썼는 사람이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그리고 교회의 기둥같이 여겼던 야고보도 예수님의 동생이었어요. 그런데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 형제들조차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지 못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 왔을 때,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기 전까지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예수님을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 완전히 믿은 사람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마 예수님의 그죠, 동생들과 그리고 어머니조차도 의심이 들었다는 거죠. 그때 이제 예수님께 왔을 때 어떻게 해요? 바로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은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 인간적으로 <laughs> 생각해 보면은 아이고 어머니 동생 좀 잠시 기다리라고 해라. 나는 지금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시간이니까 뭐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었어. 그렇잖아요. 그죠? 야, 지금 내가 지금 말씀 전하고 있는데 어머니면 조금 기다리시라고 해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혹여나 또 이 말씀을 읽고 야, 이 처음 또 성경 읽는 분들은 야, 우리 예수는, 예수님은 좀 그렇네. 어? 어머니도 없고 형제도 없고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냥 육신의 자녀, 어머니의 아들로서 그리고 형제, 야고보의 형제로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지금 공적인 사역을 행하고 있는 그 시간에 그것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대적하고 배반하고, 아, 배반도 아니죠. 아예 인정하지 않는 그 시간에, 그 시간에 왜 이 가족들이 찾아왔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어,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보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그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형제들조차도 믿지 아니했어요. 그뿐만이 아니죠. 마태복음 십삼 장 그 뒤편에 보면 고향 사람들까지 배척해요. 기적을 행하시고 말씀을 증거하러 고향 땅에 갔는데 고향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 이 사람들은, 이 예수는 그 형제들이 우리와 함께 있는데 거기에 이름이 분명하게 나와요. 시몬, 요, 시몬, 요셉, 유다, 야고보. 그리고 그 누이들도 있다고 나와요. 예수님에게는 또 여동생들도 있었어요. 그 누이들이 지금 함께 있는데 마리아와 우리와 함께 하는데 무슨 이 사람이, 여러분 고향 사람들이 오히려 배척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가 후하게 평가하는 것보다 어떻게 평가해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어떻게 평가하죠? 아유, 뭐 이 사람이 무슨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인정하지 않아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러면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과 같은 교회라고 했을 때 여러분 가장 상처 많이 받는 곳이 어디입니까? 가정이에요. 가정. 가장 사랑도 많이 주는 곳이 가정이지만 가장 힘을 주는 것도 가정이지만, 그렇죠? 가정이 어떻게 보면 가장 상처도 많아요. 아이들에게 물어보십시오. 밖에서 상처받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의 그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아버지의 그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때로는 형제들끼리 서로 경쟁하고 서로 싸우고 제일 많이 싸움이 일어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시침이 되지 마시고요. 여러분 밖에서는 안 싸우잖아요. 적어도 우리는 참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기에 참 사랑이 많은데 여러분 그 사랑이 가정 안에서도 넉넉한 마음이 돼요. 여러분 가정 같은 교회에 있을 때 우리 같은 우리 가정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우리 가정은 무서운 가정인데, 우리 가정은 맨날 싸우는 가정인데, 우리 가정은 이런 가정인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가정이라고 했을 때, 가족이라고 했을 때 누가 뭐래도 우리 가정은 서로 힘이 되는 가정, 누가 뭐래도 이해하는 가정, 누가 뭐래도 편이 되어줄 수 있는 가정, 그런 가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육신의 형제들조차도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구원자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그죠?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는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아니 사람들이 귀신의 힘을 입어서 능력을 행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가까이 있던 친족들조차도 예수님을 향해서 어이 좀 미쳤네 그래. 그리고 이렇게 데리러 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뭐냐면은 말씀을 들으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들으러 가족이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의논해보고 데리고 가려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라는 거예요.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누가 뭐래도 가끔 가다가 우리가 영향받을 때에서 세상이 말하는 그 기준으로 교회를 바라볼 때 있어요. 분별하셔야 돼요. 물론 우리 교회는 완전하지 않는 교회잖아요. 그죠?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우린 다 흠이 있고 문제가 있고 그래요. 그렇죠? 아, 없습니까? 아유. 말씀으로 사시는 분 앞에서, 이런 분들 앞에서 제가 설교하려고 하니까 우리 다 흠이 있잖아요. 부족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그 기준으로 교회를 판단하시면 안 돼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때로는 문제가 있고 이럴 때 우리는 스스로 회개해야 되고 그 문제를 우리가 그죠? 항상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회복돼야 될 문제인데 때로는 가끔 가다 보면 세상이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이 교회의 가족이라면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 제 모습 속에 부족한 모습이 있다면 정말 가족이라면 여러분 눈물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저의 가족으로 생각하고 그저 그렇게 대하듯이 가끔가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솔민솔찬이가 제 가족이잖아요. 우리 육신적으로는. 그 교회 오면은 야, 너 아빠라고 부르지 말라고 해요. 교회 와서는 뭐라고 부르려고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솔민이 없습니까? 저기 목사님이라고 불러야 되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저는 교회, 물론 교회 오고 안 오고 아니라 교회에서는 모든 사람의 저는 목사예요, 목사. 당신은 육신적으로 아빠이겠지만 교회 와서 혹시나 아빠라는 그 단어가 다른 사람에게는 혹시나 이게 구별되는 사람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그래서 최대한 교회 와서는 모든 사람의 저는 목사이고 싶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동일한 그런 가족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모든 사람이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 속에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가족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내 자녀가 만약에 문제 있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때로는 야단도 치겠죠. 때로는 책망도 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비난은 하지 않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누가 뭐래도 내 가족이니까 내 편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가족이잖아요. 그게 식구잖아요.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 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우리 형님?
아니, 다른 사람은 몰라도 마리아만큼은 달라야 되잖아요. 왜요? 마리아는 자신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낳은 자식이잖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마리아는 알아요. 그런데 왜 그러냐? 구원자에 대한 생각이 달랐다는 겁니다. 분명하게 구원자인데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유대에서 정말로 지도자로 정말로 이렇게 인정받고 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생각했는데 이건 뭔가 이상해. 지도자들과도 싸우고 뭔가 논쟁하고 항상 문제 일으키고 그런 사람, 그런 아들로 그냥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래도 우리에는 믿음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 다른 다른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더라도 여러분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변함이 없어야 돼요. 얼마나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지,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서 막 그렇게 하고 오늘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실수가 있어요. 실수가 있어도 여러분, 교회는 우리의 몸이에요. 우리의 부족한 몸이 있어도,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님이셔요. 그리고 옆에 분이 아무리 못나도 저분은 나의 가족이에요. 나의 가족. 아니, 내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한 가족으로 인정해 달라는 겁니까? 지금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지금 밖에 있는 어머니가 내 어머니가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 생각해 보세요. 교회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죠? 이상한 이야기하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완전한 믿음은 없지만 여러분, 이 자리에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족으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부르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저는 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라는 거예요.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 뒤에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내 제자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내 형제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저는 형제 자매라는 단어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중요한 말씀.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 형제라고 부르셨어요. 요한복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 형제들에게. 그럼 내 형제. 우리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형제, 나를 향해서 자매, 나를 향해서 어머니, 나를 향해서 아버지 이렇게 부르신다는 것 자체가 그럼 얼마나 영광스러운 겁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그래서 오늘 말씀이죠. 오십 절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그럼 누가 예수님의, 그죠? 내 예수님의 형제고 자매요 어머니냐? 오늘 말씀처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는 똑같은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 누가 식구입니까? 예수님의 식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식구예요. 그럼 이 시간에 옆에 사람을 보십시오. 조시는 분들도 한번 보시고, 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함께 행하는 사람들이에요. 살아온 환경은 다 달라요. 또 성격도 달라. 어떤 사람은 못된 성격도 있어. 어떤 사람은 순한 성격도 있어. 그런데 우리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는 한 형제, 한 형제, 한 자매. 나의 몸에 누구의 피가 흐른다고요? 예수님의 피가 흐르는. 여러분, 그것을 믿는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이 그냥 누구누구의 아들이 아니고 누구누구의 형제가 아니라 나의 형제고 나의 아들이고 내 어머니고. 여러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렇죠? 가족은 누구냐? 우리 모두가 내 아버지고 내 어머니고. 그렇죠? 옆에 있는 그냥 내 식구만 내 식구만. 그래서 여러분 교회 오셨을 때는 최대한 내 식구 챙기지 마시고 누구 식구? 진짜 영적인 내 식구. 그죠? 내 식구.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가 성숙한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누가 나의 어머니고 누가 나의 동생들이냐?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저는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아, 육신적으로 따져보면 예수님이 형도 되겠네요. 그죠? 그냥 육신적으로. 그거는 조금 제가 교만한 것 같고, 우리 형님이신 예수님을 우리 모시고, 모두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영적으로 한 가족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삶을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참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 형제, 자매, 어머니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가족이 됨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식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